어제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죠. 자, 그러면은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인 걸로 할게요. 어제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죠. 요즘엔 또 삼포 세대라고 해가지고 연애도 포기하고. 근데 그거 알아요? 전쟁 때도 사랑은 꽃피었다는 거? 너무 썰렁한가요? <laughs> 다들 고생했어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 걸로 할게요. 고생했습니다.
전쟁 중에서도 사랑은 피어난다. 아, 지금 이런 생각 왜 해? 아, 미쳤어. 이럴 때가 아닌데.
안녕하세요. 영상 과목팀 프로젝트 조장 이재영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경영학과 일파구 김한결? 야, 김한결. 너 공부 안 해? 야, 우리 중간고사 이 주도 안 남았어. 너 대학 안 가냐?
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. 아, 엄마도 아니고 아까부터 계속 잔소리야.
아, 너 진짜 뭐 해먹고 살려고 그래?
아, 몰라. 그럼 너가 나 먹여 살리면 되겠다.
추워. 어? 오예. 한결아, 잘 먹을게.
추워?
응.
따뜻하지?
저기 한결아,
응?
우리 무슨 사이야?
갑자기?
어? 아니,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.
여울아,
응?
우리 이제 고삼이야. 너도 나도 좋은 대학 가야지. 그치?
응. Thank you.
여울아, 나 할 말이 있는데 집 앞 술집에서 볼래? 좋지.
응.
여울이 오면 맛있는 거 먹자. 배고프진 않아? 아, 그렇지. 어, 여울아. 인사해, 내 여자친구.
아, 안녕하세요. 아, 너가 전부터 얘기했던 분이 저분이시구나.
어, 맞아, 맞아.
음.
친구? 나한텐 그냥 내가 친구였구나.
여울아.
이름이 왜 하필 김한결이야. 기분 나쁘게.
야, 너무 오랜만이다. 다들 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넌 어떻게 지냈어?
그냥 뭐.
다들 여전히 솔로?
아,
야, 조용해라. 이 시국에 너처럼 알바하다가 남자 만나기가 어디 쉬운 줄 아냐?
그니까.
아, 됐어. 건배나 해. 짠.
건배!
짠.
안녕하세요. 영상과 미디어 팀플 삼 조 김한결입니다. 저희 둘이 자료조사 맡게 되어서 연락드렸어요.
야, 얘들아. 혹시 김한결 어디 대학교 갔는지 알아?
김한결? 걔 너네 대학 갔잖아.
어? 얘들아, 나 급한 일 생겨서 나중에 연락할게. 어? 한숨도 못 잤다.
에휴.
나 진짜 어떡해? 아니, 우리 대면 회의하면 얼굴 봐야 되는데 얼굴 어떻게 봐? 아니, 그리고 얘는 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카톡해?
김여울 생각이 너무 많아. 쿨한 척 하는 거지. 난 아무렇지도 않다. 삼 년이나 지난 일 아니냐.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거지. 걔 성격이 완전 그럴 것 같지 않냐?
그런가?
절대 지지 마. 완전 잘 살고 있는 거 보여주는 거야. 오케이?
오케이.
답장이 늦어서 죄송합니다. 조사 파트 어떤 식으로 나누는 게 좋을까요?
아닙니다. 따로따로 조사하는 것보다 같이 회의하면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혹시 대면 회의 가능하신가요?
만나서요?
코로나 때문에 좀 그런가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내일 모레 어떠세요?
여울아, 김한결 오픈 카톡 말고 원래 카톡 프로필 배경사진 봐봐.
배경사진?
저 너랑 갔을 때 아니야?
아, 이거 내가 고삼 때 찍어놓은 사진.
이상했던 점 다 풀렸네. 얘 너한테 이제 와서 미련 있는가 본데?
여울님, 제가 알바 끝나고 이제야 집에 왔네요. 내일 대면 회의 어디에서 할까요?
야, 김한결. 뭐 대면 회의? 너 진짜 장난해? 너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고 그래? 삼 년이나 지났으니까 내가 잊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 너 어떻게 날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대할 수 있어?
아, 여울님 죄송해요. 코로나 때문에 대면 회의 하는 게 싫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괜히 그랬죠.
네?
정말 죄송해요. 불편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. 아, 근데 삼 년 전에 뭘 잊어요? 여울님, 안녕하세요.
어, 한결님 안녕하세요. 아, 어제 진짜 너무 죄송했어요. 진짜 제가 사람을 착각해서.
아이, 안 그러셔도 이렇게 너무 죄송해 하셔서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어요.
아, 저도 이거.
아, 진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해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아니, 아니. 들어갈까요?
네.
아니,
아, 갑자기, 갑자기.
추워.
아, 너무 추워요. 제가 그날 진짜 죄송했어요. 진짜 오늘 드시고 싶으신 거 다 시키세요.
아, 진짜요?
네.
다 시켜요? 까르보나라부터 라자냐까지.
아, 그 두 개요? 저기요. 저희 까르보나라 하나랑 라자냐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저희 동갑인데 말 편하게 할까요?
아, 아, 그럴까? 요? 그럴까?
아, 그게 뭐야.
아, 내가 원래 말을 잘 못 놔가지고, 요, 그럴까?
편하게. 아, 근데 저번에 되게 어딜 급하게 가던데 왜 그런 거야?
아, 그때 나 다음 일정 늦어가지고 내가 되게 계획적으로 살거든. 아, 나 항상 다이어리에 이렇게 적어두고 다녀. 아, 이거, 이거 내가 고등학생 때 받은 쪽지거든? 근데 나 진짜 신기한 게, 나 아직도 누구한테 받은 건지 기억 모른다? 신기하지? 근데 내가 그때 되게 힘들었는데 위로가 많이 돼서 항상 간직하고 살아.
그렇구나. 아, 너, 딱 보니까 그거네. 그 제이.
맞아. 어떻게 알았어?
아이, 어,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되게 빨리 나오네. 요즘 다들 엠비티아이 엄청 하잖아.
맞아.
음. 뭐야, 엠비티아이?
나? 아이에스에프제이.
아, 생각한 대로네.
아, 그래?
음.
너는?
나는 뭐일 것 같아?
너? 아, 잘 모르겠는데, E일 것 같아.
이에스에프피.
맞아?
맞아. 그 이에스에프피가 연예인 인싸형이거든?
아, 그래? 먹을까?
이런 거 왜 쳐다보고 있냐?
뭐, 저희 다들 인사 나눴으니까 그 혹시 발표를 하실 분 있나요? 혹시 발표를
아, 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하실까요?
발표 아 발표는 제가 하고.
아,
제가 노트 필기할게요.
네. 그럼 필기요?
필기요?
필기?
말하고 있어야 돼.
응, 말하는 중.
안 보- 어차피 안 보이긴 하는데.
아, 그러네. 슬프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이쯤 마칠까요?
음, 그럼 저희 다들 머리 쓰느라 고생했는데 밥이라도 같이 먹고 헤어질까요?
네, 그래요.
아, 저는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저 먼저 가볼게요.
급한 일 있으신가 보네.
그럼 저희라도 먹으러 갈까요?
네, 그러시죠.
음.
아침 안 사세요?
아침에 사.
아,
아, 짐 싸라고.
똑똑하시네. 마스크 안 끼세요?
오늘 회의록 정리한 거 올려드립니다.
여보세요?
여울아, 그냥 혼자 생각해봤는데 너가 날 일부러 피한 건가 싶어서. 혹시 내가 뭐 실수했어?
아, 그런 게 아니라 그게
잠깐 나올 수 있어?
어? 어, 그래. 저기, 한결아, 미안.
너가 왜 미안해? 무슨 일 있어?
그게
아, 난 솔직히 우리가 이제야 조금씩 가까워졌다고 생각하는데 너가 갑자기 날 피하는 게 느껴져서 조금 서운하기도 하고 뭐 당황스럽기도 하고.
그게 아니라 아, 사실은 내가 예전에
알아.
어?
너 녹번고등학교 나왔지?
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알긴. 나도 거기 나왔으니까 알지.
어?
너가 부담스러워할까 봐 처음부터 말 안 했는데 나 사실 그때부터 너랑 친해지고 싶었어. 이것도 몰랐지? 괜찮아. 당연히 몰랐겠지. 내가 용기 낸 적이 없으니까.
그럼 너 혹시 그 메모...
어?
아,
어.
아니, 아까 너가 톡으로 회의록 보낸 거 보고 알아챘어. 내가 항상 그거 간직하고 다닌다고 했잖아. 근데 글씨체가 익숙해서.
어, 이건 좀 감동인데? <laughs> 아, 오늘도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우리 처음 밥 먹은 날 보고도 모르는 척하느라 내가 애 많이 썼잖아.
응,
<laughs>
그랬겠다. 나는 너가 나랑 친해지고 싶다고 생각했는지 전혀 몰랐어. 그때는 온 신경이 다른 애한테 쏠려 있기도 했고.
어, 알지. 너네 유명했잖아, 우리 학교에서. 나도 들었어. 너라서 더 들은 것도 있고.
그럼 너도 애들이 아는 만큼 알겠구나. 사실 그 일 때문에 남자를 만나는 게 아직도 두려워.
그렇구나. 마음고생 많이 했겠다. 에이, 아, 내가 좀 더 빨리 친해져가지고 그랬으면 잘해줬을 텐데.
아, 아니야. 그냥 이렇게 얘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졌어.
다행이다.
고마워. 근데 나 아직 중요한 말 남았는데.
뭔데?
내가 너 피한 이유?
내가 너한테 좀 관심이 생긴 것 같아서 그게 두려워서 그랬어. 나는 아직 다른 사람을 만날 준비가 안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몇 번 안 만난 너가 계속 생각나고 점점 너랑 있는 게 편해지고 또 더 친해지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자꾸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특히 좀 당황스러웠어. 그래서 너랑 거리를 좀 두려고 했었어.
그랬구나, 여울이가. 기분 좋은데? <laughs> 아, 고마워, 그렇게 얘기해줘서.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삼 년간 기다린 보람이 있네. <laughs> 나는 절대 어디에 가지 않고 기다릴 수 있으니까 한 걸음씩 다가와줘. 원하는 만큼. 기다릴게.
전쟁 중에서도 사랑은 피어난다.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내내 삭막했던 그 해에 한결이는 한결같이 내 옆에 있어주겠다는 약속으로 나를 기다려주었고, 그렇게 한결이는 내 삶에 스며들었다.
우린 마치 우우우우 우우우우 머리 위 떠있는 건 하늘 도화지에 너를 그려.